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옛날 통닭. 이거는 뭐 치킨이라고 하기보다는 통닭이라는 말에 가깝죠. 통째로 튀긴 통닭. 옛날 방식 그대로 튀긴 통닭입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청양고추를 같이 함께 넣은 닭 근위튀김, 닭똥집이라고도 하죠. 네, 그거를 후라이드식으로 이렇게 튀겨낸 겁니다. 살인방기님 별풍선 감사드리고 1230님께서 2 더하기 2는 귀요미 감사합니다. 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똥집을 후라이드 한 건데, 그 닭똥집 특유의 쫄깃한 맛이 있고 굉장히 고소하네. 근데 너무 오버쿡 됐다. 너무 오래 익혔다. 에노스카님 감사합니다. 아니요, 이거는 배달한 거예요. 아, 근데 어떻게 찢어야 돼, 이거? 이거 찢어본 기억이 없어. 날개 일단 뭐. 아우, 좀 잔인하다. 그냥 소금을 살짝 찍어서. 맛있다. 우리 빤형님 감사합니다. 맛있다. 여러분 맛있는데? 아니, 아까 맛없다 그러더라고 사람들이. 닭 가슴살? 닭 가슴살 그래 한번 먹어보자. 과연 그 염지제를 많이 쓴 어떤 그런 닭들과 이렇게 숙성을 통해서 만들어낸 닭은 닭 가슴살에서 맛 차이가 있겠죠. 닭 가슴살 한번 먹어볼게요. 소금 찍지 않고. 이게 통닭 가슴살이네? 야! 안 뻑뻑해. 응? 되게 촉촉한데? 염지제 썼네. 이거 다 이게 할인닭이라 만들어져 나온 닭인가 보네요.
도금님 감사합니다. 아, 네네치킨에도 옛날 통닭이 있어? 근데 얘네는 또 자기들만의 어떤 그런 숙성 공법과 자기들만의 어떤 그런 게 있더라고. 또 해바라기 씨 위에 튀겼대 여기는. 맛있다. 또 안 드셔보신 분들 꽤 많을 텐데 그 일반적인 후라이드 치킨이랑 맛이 완전 달라요. 아, 네네치킨에서 옛날 통닭 시켰어요. 베론주빌리. 하여튼간 따라쟁이. 어우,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그 겨자 소스인데 그냥 겨자야. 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이건 그냥 겨자야. 로고아우님 감사합니다. 야, 이렇게 한 마리를 통으로 뜯어먹기는 나 진짜 난생 처음이야. 어? 이거 한 마리 그냥 이렇게 통으로 뜯어먹기는, 닭가슴살 안 뻑뻑하고 되게 찰져. 촉촉해. 맛있다. 와, 여기 잘하네. 아까 누가 맛없다 그러더라고. 이 겨자 소스도 아주. 아, 꼬찡 왔어. 아, 딱 맥주 안주다 이거 근데 진짜로. 딱 맥주 안주야. 집에서 가끔 옛날 통닭 땡긴 적이 있었거든요. 제가 생방송에서도 여러 번 얘기했었잖아요. 오늘이 딱 그날이네. 맛있다. 이건 진짜 맥주 안주다 이거는. 아, 먹방에서 그런 더러운 얘기 좀 하지 마.
요거를 맥주인 척하고 먹자. 병맥주인 척하고. 아, 오늘은 코가든, 펩가든과 한 잔 먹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자, 이번에는 다리. 와, 맛있다. 야, 나는 치킨보다 솔직히 술 안주로는 치킨보다 이게 훨씬 난데? 근데 어린애들이 이거 싫어하더라고, 옛날 통닭은. 그냥 어렸을 때 이거를 먹어볼 버릇은 안 하니까 모르는 거야, 이 참맛을. 이게 옛날에 우리 아버지 세대 때 시장통 앞에서 기름에다가 튀겨갖고 그 종이백에다 싸주던 그런 치킨이거든. 우리 용용님 10개로 팬가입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내 스타일이다. 오빠 뼈는 먹는 거 아니에요. 어렸을 때는 이런 갈비뼈는 그냥 먹었었어. 진짜로. 나는 이 껍질이 좋아. 네, 중국집 그릇이에요. 다음번에 중국집 시킬 때 드리려고. 저번에 못 드려갖고 설거지 해놓고 깜빡 잊고 이것만 빼놨어. 그러니까 <clears throat> 좋은 일 하려고 했다가 결국에는 도난 절도범이 돼버렸어. 씻어서 줄래다가. 똥집. 이게 주빌님 좀 딱딱해. 그러니까 너무 오래 튀겼어.
하은 애기님 감사합니다. 아, 나가. 더러운 얘기하면 강퇴합니다. 먹방에서. 맛있다. 베스트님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솔직하게 얘기하면 닭 가슴살이 더 맛있어. 닭 가슴살이 더 맛있어. 채팅창 한번 정리한 거예요. 너무 또 물타기 될까봐. 원래는 저런 일로 갈 강퇴 안 하는데 자꾸 물타기가 되니까 채팅창 지저분해질까봐. 또 여러분 또 깨끗하게 보시는 분들은 저런 걸 보고 또 나는 저런 시청자 10,000명보다 내 방송 조용하게 이렇게 내 먹는 거 좋아하고 내가 얘기하는 거 좋아하는 그런 시청자분들이 한 분이 더 있는 게 난 좋거든요. 솔직히 얘기하면 저런 어그로 시청자들보다는 시청자 많으면 뭐합니까 여러분? 응? 알맹이들이 있어야지, 그죠? 쪼봉이 추천해 주신 거예요. 가격 콜라까지 17,000원. 아, 맛있다. 요거 이런 건 세트예요. 이거 두 개는 세트야. 자, 물타기 하면 다 강퇴한다고 했어요. 물타기 하지 마세요. 먹어보니까 괜찮네. 나 좀 딱딱해. 맛은 있는데.
그리고 해체하는 작업이 좀 힘드네요, 여러분. 이거를 좀 약간 뭔가 미안하기도 하고 닭한테. 이 가슴살 너무 맛있어. 가슴살이 되게 촉촉해. 뭐 원조 통닭이다, 옛날 통닭이다, 지역마다 이런 데 꼭 있잖아요. 대부분이 맛이 비슷할 겁니다. 맛있다. 이게 또 겨자 소스가 되게 맛있어. <clears throat> 생겨자 향이 엄청 진해요. 큰일 났다. 짜겠다. 맞아. 미닝님 좀 뜨거울 때 먹으면 훨씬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다. 비싸다고요? 이건 맥주 대신 먹는 거야 지금. 이게 다 해서 17,000원이면. 미안합니다. 원래 맥주 먹고 트름 해줘야 되거든. 아, 맛있다. 아, 진짜 맥주 생각난다. 진짜 맥주 생각 많이 난다. 네, 이거는 똥집 후라이드. 어제 먹방 땐 술 먹었는데 오늘 먹방 때는 먹방 해야죠.
아, 뽀얀 고구마님 어서오세요. 치킨은 1인 2닭이라고요? 그렇게 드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저는 치킨을 배 채우려고 먹지 않거든요. <clears throat> 이렇게 맛있게 먹으려고. 치킨은 별미잖아요. 별미. 아, 우리 체크님 20개 초콜릿 감사합니다. 모가지. 아, 근데 모가지가 이렇게 갈비뼈가 같이 붙어 나오냐. 제프님 초콜릿 고맙습니다. 아니, 이게 세트라고요, 세트. 요거 닭 한 마리랑 요거 똥집. 이렇게 해서 세트예요, 세트. 세트로 17,000원. 야, 니들 왜 그러냐, 진짜. 오늘 채팅창 왜 그러지? 아무리 정리를 해도 사그러들질 않네. 콜라까지 가격이에요. 오늘은 정규 방송 때는 먹방만 하고요. 술 먹방 하게 되면 쪽지 보내드립니다. 할 수 있다 난님 어서오세요. 똥집 튀김은 아주 술안주로. 아니, 이 둘 다 그래요, 둘 다. 내가 자꾸 콜라를 마시잖아. 원래 콜라 안 먹는데 먹으면서 치킨 먹으면서 자꾸 생맥주가 생각이 나.
근데 나는 몰랐는데 펩시가 가격이 싸다고 안 좋은 콜라고 코카콜라가 가격이 비싸다고 그건 줄 알았는데 펩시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펩시만 먹더라고. 여러분, 펩시의 맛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펩시만 먹어요. 마우스 기름지냐고? 여러분 그걸 잘 모르시네요. 여기에는 단 한 번도 치킨을 만진 기억이 없어요. 마우스 써야 되니까. 다들 술술술 하니까 퇴근하고 술 마시러 가야겠네요. 남다른님께서. 그러니까 먹방이라는 거를 시청을 하다 보면 사람들이 이게 음식이라는 게 또 술과 연관이 돼 있잖아. 삼겹살을 먹으면 소주 생각이 나고, 치킨을 먹으면 맥주 생각이 나듯이. 그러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술을 끊었던 사람들도 술을 먹지 않아야 되는 날에도 술을 음주를 하게 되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늦은 시간에 방송을 하는 먹방 BJ들은 술 취한 그 시청자들을 상대로 <laughs> 방송 진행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 아무래도 술이 들어가면 별풍 쏘는 사람도 쏘는 맛이 나고 좀 그런 이점이 있지. 빽가님 귀요미 22개 감사합니다. 아, 닭고기 맛있다. 마지막 한 점까지 느끼하지 않아서 좋네. 네, 공주님, 난 귀여워. 아니 미리 갔다 오지 뭐. 이때까지 참다가 왜 그랬어. 맥주에다가 한 잔 드세요. 아, 제피님께서 아유, 또 소중한 별풍선 100개를 이 방송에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 제피람지님 100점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응? 아유, 고맙습니다. 아, 맛있다.
저는 치즈치킨 이런 거는 뭐 있으면 먹기는 하는데 그렇게 맛있는 거는 모르겠더라고. 뭐 치즈가루 들어간 뭐 특히 네네 치킨 이런 거. 치즈를 안 좋아하진 않는데요. 야, 진짜 먹음직스럽게 딱 다리 하나가 남았다, 여러분. 형체도 없이 나머지 부위들은 사라지고. 어? 맛있다. 안 느끼해. 이게 해바라기 씨를, 아, 기름을 좋은 거 쓰니까 아예 안 느끼하구나. 하나도 안 느끼해. 고소한 맛만 남아있어, 마지막까지. 해바라기 씨를 사용했대. 씨유를 사용했대요. 너무 세게 물어서 닭뼈까지. 다리뼈도 자근자근 씹어먹고 그랬었는데 옛날에는. 고소해, 닭뼈도. 잘 씹어야 돼. 아우, 아우, 잘 먹었다. 요거는 좀 딱딱하지만 않으면 아주 맛있을 텐데 조금 딱딱해요. 이 집 확실히 좋은 재료 쓰니까 뭐 이렇게 크게 막 와 이런 맛도 없어. 솔직히 그런 맛도 안 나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냥 어디서나 흔히 먹을 수 있는 그런 옛날 통닭 치킨 맛이에요. 여긴 특이하게 이렇게 청양고추가 들어가 있어. 그래서 매콤해. 가끔 치킨이 느끼함 남기거든요. 전혀 느끼한 맛이 없어. 마지막 한 점까지도. 끝. 맛있다. 이렇게 딱 먹고 나서 마지막에 생맥주 한잔 해야 되는데 없으니까 콜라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뿅!